자기 전에 몇 판 두고 자려고요. 아, 아까 촬영한 건 아닌데 한 판 져가지고 팔 승 이 패, 최근 전적 팔 승 이 패고, 자, 또 한 판 해보겠습니다. 이 급하고 붙게 됐어요. 같은 급수고요. 어, 저쪽이 아주 그냥 수비적인 태세로 나오는데 그렇다고 해이해지지 않고, 네, 제가 추구하는 수비 오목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놀라나? 여기? 자, 이쪽으로 가지, 잠깐만, 이쪽으로 뻗어나오지 못하게 여기를 안 막고 이쪽을 막을게요. 몇 수 더 보니까 그렇게 뭐 방어적으로 나오진 않고 공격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다 두겠지 뭐. 음, 여기다 이렇게 매기려고. 음, 여기다 둘게요. 또 여기다 두겠지. 이쪽이나 요, 요거를 이용을 할 것 같아. 여기다 두는 것도 괜찮은데 상대 입장에선 여기다, 여기다 둘 것 같아. 음. 저렇게 시간을 좀 탐색을 하면서, 어, 여기다 놓으면 내가 지겠다. 경우의 수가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되고, 여기다는 지겠는데? 아, 다행히 여기다 놓으면은 경우의 수가 확 줄어드는데 없다고 봐야지. 요, 여기가 쟤는 키포인트였는데 또 뭐 요거 하나 맞겠지, 수비적으로.
음, 자, 나에게 좋은 공격의 수는 아직까지는 안 보여요. 뭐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놀래켜 준다거나. 음, 지금 여기다 두는 건 좀 아깝다. 여기다 놓고 요렇게 가자는 속셈이겠지? 자연스럽게 공격이 됩니다. 여기다 놓고, 그렇지. 막아야 되지. 너 여기 안 막으면 끝난다? 음, 잘 두네. 얘는 지금 여기 못 나요. 쌍삼이라. 쌍삼 되나? 요거 때문에 쌍삼 갖고, 갖고 놀아볼까요? 어우씨, 이거 안 막으면 지겠네. 놓고 막읍시다. 쌍삼. 백은 쌍삼이 되는데 흑은 제한이 있어요. 룰이 그렇더라고. 자, 여기다 한번 갖고 놀아볼게요. 요걸 읽을 수 있나? 이 급이면 백 퍼센트 읽어. 음. 저, 저 수에 기대를 해서는 안 되고 교란 작전이지. 신경을 이쪽에 쓰게 만들고 이쪽을 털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요 수는 당연히 막을 건데 다른 거 그 다음은 뭐 어떻게 둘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다 두면은 얘가 막아야 되고 네 개, 얘는 지금 세 개인데 끝났죠? 자, 이제 설거지 들어갑시다. 끝났어요. 얘는 음, 갔는데 여기 중앙을 좀 살려보려고 한 것 같은데, 아, 공격을 생각하다가 지금 수비를 놓친 것 같네요. 상급으로 떨어졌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됐나? 육 분. 한 판 더 둡시다. 어이구, 난 일 급이 됐네?
어, 진짜 일 급은 지금 오목 인생 한 두 번째인 것 같다. 전에 잠깐 일 급 됐다가 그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바로 강등이 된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일 급을 한번 수성하는데, 어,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어, 전에 삼 급, 삼, 사 급일 때 이 급은 쳐다보지도 못했죠. 이건 경우의 수를 확 죽여주는 거고, 어, 얘도 이제 수비적으로 나가네요. 자, 탐색전이 시작됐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다 놓고 그러면은 내 수가 그냥 줄어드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장난을 쳐볼까? 음. 여기다 놀라라. 여기다. 요렇게 가는 수가 있거든. 요건 놓치기 쉬운 수라서. 아이고, 여기 쌍삼 요거 이용할 수도 있어. 자, 얘가 하려는 게 뭐냐. 여길 막는 게 나을까? 내가 여기다 놔봤자 뭐 크게 득되는 게 없으니까 이쪽으로 뻗어나가지 못하게 바깥쪽에 수비를 합니다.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네. 아이고, 내쳤다. 지금 여기 막더라도 얘가 이렇게 놔도 지는 거고. 졌네. 졌어요. 지는 날도 있겠지. 다 알고 들어간 거 여기다 놓고. 아, 바로 이 급 되겠는데? 아, 그치. 조심해야지 하면서도 걸려드네. 이거 막더라도 얘가 여기다 놓으면 끝나요. 여기다 놓으면 이거 세 개 막아야지. 이렇게 놓고는 이렇게 하면은 사, 삼 되니까 끝나는 거고. 지는 판이네. 아, 이거 승급하고 바로 두면 안 되는데 그 징크스같이 그런 게 있어요. 승급하고 좀 기쁨을 좀 음미하면서 해야 되는데 바로 이 급 됐죠? 아, 오늘은 자야겠네.